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안의 다육스럽다입니다. 오늘 주말, 주말 다들 행복한 시간 잘 보내고 계시죠? 아, 여기는 하우스 아니라서 그런지 햇빛도 너무 잘 들고 따뜻해요. 엄청 따뜻해서 아까 아침에 저기 물도 조금 줬네요. 겨울이라고 너무 굶기진 않고요. 물도 조금씩 주면서 아이들 저기 병충해 입지 않게 잘 케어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잘하시리라 믿고요. 대신 환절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제 주위에 여기 분들도 감기 많이 들어서 고생하신다는 분이 계시거든요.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아프지 말고요. 절대로 감기 들지 않게 따뜻하게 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네, 이번 아이는요. 아, 너무 귀엽죠? <laughs> 본본분이에요. 본본분인데 이렇게 빠글빠글, 아, 저기 햇볕이 반사가 돼서 약간 좀 그렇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뽀글이 파마 <laughs> 너무 귀엽죠? 어, 이 아이는 가격은 원래 있는 아이예요. 십, 십일 정도 다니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는 오늘 개당 오만 원씩 해서 두 개 세트에 십만 원. 두 개 세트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하나는 너무 외로울 것 같아요. 글쎄요, 저는 기분에 그러네요. 요거는 두 개 세트에 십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여기에 오늘 주말이잖아요. 주말이니까 어, 주말을 답게 기분 좋게 첫 번째 아이니까, 아, 요거 제가 좀 많이 좋아하는 아이예요. 요 아이가 음, 보이시나? 돌담 화분이거든요. 오늘 첫 아이니까 요거 두 개 요렇게 세트로 제가 보내드릴게요. 요 아이 요렇게 세트하면 귀엽고 엄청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두 개 세트에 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아, 이쁘다. 요 아이는 자, 보여드릴게요. <laughs> 보이시죠? 소쿠리분이에요. 소쿠리분이 은근히 매력 있어요. 꽃잎도 굉장히 한 점 한 점 진짜 예쁘게 잘 붙이셨고요. 요거는 원래 가격이 있는 아이거든요. 오늘 조금 저렴하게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게요. 요거는 엄청 크죠? 여기다 각자 개성에 맞게 큐빅을 붙이시면 되고요. 물구멍도 시원하고 요 아이 사이즈는 십, 십, 요 아이는 십이, 십이. 요 아이는 오늘 두 개 세트로 묶어드릴게요. 오늘은 세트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요 아이 두 개 세트에서 오만 원. 오만 원이면 어떨까요? <laughs> 요 아이 두 개 세트에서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 아이는요. 아, 많이들 좋아하시는 상민분이에요. 상민도예분인데 요렇게 참 하나씩 되게 정교하게 큐빅은 여기서 이렇게 붙여주셨어요. 너무 정교하게 잘 나온 것 같죠? 이뻐요. 하얀색이니까 밝은 것 같고. 자, 십일, 십이. 어, 군생이나 이것저것 심기엔 소품 아닌 그 나머지 빨간 포트 그 이상의 아이들은 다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오늘 음, 하나에 만 오천 원씩 해서 두 개에 삼만 원. 세트 삼만 원에 제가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 아이도 세트네요. 요 아이는 일회분이에요. 일회 화분인데 여기 보이시죠? 일회분. 일회분인데 요렇게 질감을 줬어요. 모래알 터치 기법으로 요렇게 질감을 주셔가지고 어, 만졌을 때도 촉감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여기에 보시면 일일이 다 이렇게 그림을 파서 넣으신 것 같아요. 요거는 십삼, 높이는 십 정도 되네요. 두 개 세트로 묶어봤어요. 하나는 너무 외로울 것 같아서 여기는 빨간색답게 코사지를 하나 이렇게 붙였는데, 오, 수술도 여기 이렇게 <laughs> 이쁘죠? 물구멍 시원하게 뚫려 있고, 요게 원래 가격이 어, 보이시나? 하나에 이만 원. 하나에 이만 원인 아이인데 두 개, 오늘 요거 두 개는 삼만 오천 원에 제가 세트로 묶어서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 아이는요. 아, 어때요? 괜찮죠? 멀리서 봐도 핑크핑크 너무 이쁘네요. 여기는 꿈화분이에요. 꿈화분 건데 어, 작은 포트 심기에도 너무 괜찮고 우리 쪼꼬미 애들 심기에도 너무 괜찮은 아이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구, 높이는 십일 정도 되는데 요것도 오늘 세트로 가볼게요. 세트 두 개 심어 놓으면 음, 반짝반짝 귀엽네요. 요거 두 개 세트 오늘은 이만 원, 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꽃담 화분이죠. 꽃담 화분이 보니까 이렇게 두 점이 있더라고요. 요즘 뭘 심어도 다 괜찮은 요런 거는 창 심어도 괜찮고요. 여기는 군생이 아이, 군생이 아이 심어도 너무 이쁠 것 같고, 어, 가격은 있네요. 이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사이즈, 사이즈는요 십육, 십, 요 조금 큰 아이는 십칠, 십오. 아, 요거는 세트로 가볼게요. 요거는 세트에, 음, 오늘은 세트에 오만 원. 두 개 세트에 오만 원 하면 어떨까요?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건 제 생각이겠죠? 요거 두 개 세트에 오만 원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네, 이번 아이는요 아트방분이에요. 좀 특이한 형태의 아이죠. 보세요. 이렇게 두 개 세트긴 한데 어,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른 분위기의 아이예요. 이렇게 음, 마감 처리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발도 좀 특이하게 이렇게 두 개 되어 있고, 요거는 오늘은 세트로 많이 갈 거예요. 요거는 사이즈가 십오, 음, 내경은 십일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십칠 정도 나오네요. 요거는 어, 요런 아이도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조금, 조금 생각의 전환을 한다면, 전환을 한다면 에오니움 심기에도 진짜 괜찮아요. 에오니움이나 철화 요런 거 심어 놓으면 굉장히 이뻐요. 저도 몇 개 심어 봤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거는 오늘 음, 원래 개당 가격은 <laughs> 예, 요거 두 개 세트에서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 아이는요, 롱분이죠. 우리가 많이 찾고 기다리고 있는 롱분이에요. 요거는 민공방분, 민공방분 한때 엄청 많이 나갔던 아이죠. 요 아이는 사이즈가 십삼, 십육. 사이즈도 괜찮죠? 에오니움 심기에는 딱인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원래 칠만 원 하던 아이거든요. 칠만 원 하던 아이인데 오늘은 롱분 많이 기다리셨으니까 요거 하나에, 하나에 오만 원씩, 오만 원씩 요거 보내드릴게요. 그런데, 그런데 <laughs> 오늘 주말이잖아요. 요거 혹시라도 한 번에 세 개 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 오늘은 하나 살짝 서비스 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요거 옮기다가 살짝 요렇게 <laughs> 안타깝죠. 요거는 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요거 다 땡땡 가셔가지고 그거 매니큐어나 이런 거 살짝 바르시면 전혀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쌍쌍으로 나왔는데 이렇게 세트로 제가 판매하려고 하다가 요거 들고 나오다가 흠 깨트려, 아니지, 살짝 저렇게 무슨 여기 모서리가 이렇게 됐어요. 혹시나 요거 세 개 하시는 분 계시면 요거 하나 서비스해서 보내드릴게요. 각각 오만 원씩 세 개 가격만 받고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 아이는요, 한경분이죠. 한경분 요즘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공방 사장님께서 열심히 열심히 손으로 빚고 계시니까 또 새로운 아이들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바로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그 오늘은 주말이니까 오늘 요 아이들 어, 손가락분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요거는 작은 에오니움이나 요런 수형 목대 긴 아이들, 요 아이들 심어놓으면 굉장히 이뻐요. 요 아이는 하나에 만 오천 원. 예전에 사장님께서 음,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 그때 보여드렸잖아요. 요거보다 작고 가느린 애가 음, 나왔던 적이 있어요. 그 아이에 비해서 많이 업그레이드 되고 사이즈가 훨씬 커진 아이예요. 요 아이는 개당 만 오천 원이요. 육, 어, 이십일 정도 나오는데 이거는 수제본이다 보니까 조금씩의 사이즈나 모양들이 꽃 모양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어, 요 아이는 카라네요. <laughs> 오늘 주말이니까 요 아이들 각각 만 오천 원인데 오늘 주말 특가 요거 세 개에서 오만 원, 아니 네 개죠? 네 개에서 오만 원에 여러분에게 보내드릴게요. 주말 특가니까 다음엔 이 가격 없어요. 네, 요 아이는요. 아, 화사하죠? 야, 핑크핑크하니 여자의 마음을 조금 설레게 하네요. 요 아이는 영아토분이에요. 여기 보시면 영아토분이라고 되어 있죠? 오, 화사하니 너무 이쁜데요? 자, 요 아이는 원래 가격은 조금 과한 아이인데 오늘 세일해서 구만 원, 구만 원에 보내드리는 아이인데 사이즈가 이십오, 이십사에서 이십오 나오네요. 요게, 요것도 수제본이다 보니까 조금의 사이즈의 차이는 있어요. 그리고 요거 두 개 제가 이렇게 하는 거 세트 개념으로 두 개를 놓으면은 훨씬 이쁠 것 같아요. 하나는 왠지 모르게 쓸쓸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개인 취향이에요. 요거 두 개 오늘은 십칠만 원까지 해서 보내드릴게요. 오늘 요모조모 몇 점 해서 올려봐 드렸는데 혹시라도 제가 부족한 게 있어도 많이 이해해 주시고 앞으로는 좀 더 다양한 공방 화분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보일게요. 대신 환경 화분이 제일 먼저 제일 우선이에요. 지금 사장님께서 이것저것 또 새로운 디자인으로 새로운 아이들을 많이 만들고 계시니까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남은 시간, 저녁 시간에도 항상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